전과 사범인 이재명은 대통령 후보가 될 자격이 없습니다. 김부선과 불륜을 저지르고 또한 여러 가지 범죄를 저지른 전과 사범의 파렴치범입니다. 이자가 대통령 후보가 된다는 것은 대한민국을 모독하고 우리 국민을 모욕하는 일입니다. 전과사범 파렴치 도덕적 파탄자 이재명은 즉각 사퇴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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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러분, 대한민국이 공산화돼가고 있습니다. 경기도 교육청에서는 초등학생들에게 북한을 가고 싶은 나라, 그리운 나라로 만들고 세뇌시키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교육은 전교조에서 무너지고 산업 현장은 민노총에 의해서 무너지고 정치에게는 주사파, 골수 주사파 공산주의자들에 의해서 무너지고 있습니다. 드디어 대한민국은 공산화 위기 직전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깨어나야 합니다. 부산 시민이 깨어나야 합니다. 이 드디어 문재인 주사파는 삶은 소대가리 겁먹은 똥개가 되어서 북한의 지령에 따라서 대한민국에 있는 미군을 철수시키기 위해서 지금 종전선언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공산화시키는 종전선언 책동 즉각 중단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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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첩 대통령, 빨갱이 대통령 문재인은 물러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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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첩 잡는 법, 국가보안법 폐기하려는 더불어민주당 즉각 해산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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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음악 좀 틀어주시고.